예, 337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이 문제는 객관식으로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굳이 나온다면 서술형인데 서술형도 잘 나오진 않아요. 너무나 정형화돼 있어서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 친구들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ABC, 그렇지? 그럼 이 ABC는 0보다 크겠죠? 변의 길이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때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3ABC다. 그럼 바로 나와야 돼. 이 식을 만족한다는 뭐야? 그렇지. A와 B와 C는 서로 같다는 거. 그러면 삼각형인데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정삼각형이죠. 이 둘의 길이 합이 18이라고 했으니까 몇씩 먹겠니? 6씩 먹겠죠. 한 변의 길이가. 그럼 정삼각형 넓이 공식 어떻게 돼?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할까? 그 길이의 제곱이죠. 그렇죠. 그래서 4분의 루트 3 6의 제곱. 그래서 약분 약분 돼서 답은 9루트 3이 됩니다. 답은 4번이 돼. 근데 왜 이 꼴이 되었냐면 잠시 설명하자면 곱셈공식 변형 단원에서 공부했을 텐데, 오케이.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3ABC는 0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2분의 1. 오케이. 그냥 또 바로 할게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0꼴로 되죠. 그러면 이게 이 속에 뭐가 돼 우리 친구들? 2분의 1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잖아. 그러면 이놈이 0이거나 이놈이 0이 되어야 0이 되죠. 근데 A, B, C는 0보다 무조건 커야 되니까 0이 될 수가 없어. 그럼 이 값이 0이 돼야 돼. 근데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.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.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 더하기 0 더하기 0이 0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A와 B가 같아야 되고 B와 C가 같아야 되고 C와 A와 같아야 되니까 A, B, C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, 그렇죠, 식이 나오는 거죠. 이것은 곱셈공식의 변형 때 했으니까 바로 이거 나오면 아, 정삼각형이구나. 바로 나와야 됩니다. 예.